부풀어 오르는 거 보이시죠? 이게 제 생 입술입니다. 근데 진짜 아까 고수용도 그렇고 이게 투명한 것만 발라도 되게 너무 예쁘다, 맞죠? 여러분 1, 2, 3. 아, 매워. 부풀어 오르는 거 보이시죠? 진짜 매운 걸 떠나서 입술이 진짜 너무 예쁘네요. 너무 예쁘네요. 이게 살짝 산까지. 와우. 제가 진짜 좋아하는 컬러잖아요, 이거는. 이거는 구독자분들이랑 저랑 제일 좋아하는 컬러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웃긴 게 뭔지 알아요, 여러분? 이거에 적응해서 별로 안 매워요. <laughs> 계속 발랐잖아요. 그러니까 약간 입술이 좀 안 매워요, 이제.